1189 누누기도회 1152번째 베드로전서 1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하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소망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시는지 상고하니라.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알릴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마음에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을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그는 창세전부터 미리 알린 바 되신 이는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내신 바 되었으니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베드로전서 1장 시 성도들의 소망인 그리스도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인 나 베드로는 각처에 흩어진 형제들에게 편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썩지 않을 영원한 유업을 물려주십니다. 그 유업은 하늘나라에 간직되니 잠시 시련을 당해도 기뻐하십시오. 그것은 믿음을 단련하는 시험으로 잘 견디면 영광을 얻을 것입니다. 여러분을 부르신 거룩하신 분이니 여러분도 거룩하게 살도록 하십시오. 여러분이 죄에서 벗어나 구원받는 것은 흠없는 어린 양 예수의 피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 태어나 순종하며 형제를 뜨겁게 사랑하십시오. 육체는 풀 같아서 금방 시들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베드로전서는 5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베드로후서의 저자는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는 어부입니다. 우리가 어부라고 생각할 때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할 만한 그런 지혜가 있을까, 이렇게 의구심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의 말이 아니고 성령의 감동을 받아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세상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과는 다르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5절 말씀에 보면 택함 받은 자의 고난은 하나님의 보호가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에 보호하심을 받았다. 우리 믿는 성도들이 아무리 큰 어려움을 당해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하나님은 지켜주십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고난이 닥쳐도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 잠깐 동안 근심할 수 있겠지만 오히려 크게 기뻐한다라고 말씀합니다. 9절 말씀의 믿음의 결국은 곧 영원 구원을 받는다라고 했습니다. 계속해서 베드로는 복음의 박해로 말미암아 고난당하고 있는 모든 교회와 성도들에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주의 날을 기다리는 성도들이 이 고난을 어떻게 견디며 싸워야 되는지에 대하여 말씀합니다. 13절에 보면 주의 날을 기다리는 자들 마음을 동이라. 믿는 성도들이 어려운 고난이 있을 때 마음이 약해집니다. 진리로 우리의 마음을 굳게 굳게 지키도록 당부하고 있습니다. 불의와 타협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의 띠로 더 강하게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하도록, 그러면 그 고난도 싸워 이길 수 있다. 성경의 위인들은 이렇게 고난이 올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은 그 고난을 물리칩니다. 하나님 말씀의 띠로 우리를 강하게 동임으로 그 어떠한 고난도 유혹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주의 날을 기다리는 자들은 은혜를 온전히 바라라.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눈앞의 고통만 바라보지 말고 그 고난 뒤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을 바라보라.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의 날을 기다리는 성도들은 순종과 거룩한 생활을 하라. 14절 15절에 말씀하죠. 너희의 사욕을 본받지 말고 순종하는 자식처럼 행하라. 모든 행실에서 거룩하라. 하나님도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렇게 말씀하죠. 믿음의 정절을 지키고 믿음의 양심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17절에 보면 중심을 보시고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나그네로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들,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다 맡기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그 어려운 고난을 이기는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22절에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성도들이 자신의 영혼을 깨끗하게 하려면 진리를 항상 말씀의 중심에 삶을 살아가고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이죠. 거짓이 없는 깨끗한 영혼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23절에 아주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된 것인데 이것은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어졌다라고. 우리의 육체는 풀과 같은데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 우리가 이 땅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 풀과 꽃과 같다. 이 비유의 말씀대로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지만 오직 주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이렇게 오늘도 우리 성도들의 소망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반석 위에 터를 잡고 진리의 말씀으로 무장하면 어떠한 고난도 어떠한 유혹도 그리스도에 함께 하시는 성도답게 그 말씀의 능력으로 다 견디어내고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항상 살아 역사하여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베드로전서 1장 함께 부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된 나 베드로는 혼도 등 닥쳐 흩어진 형제에게 문안한다. 주 예수 살려주신 주 하나님 찬송하여라. 다 주를 찬양하여라. 우리를 중생케 하사 산소망 주신 하나님 쇠하지 않는 유업을 있도록 하여 주셨다. 우리가 받는 이 시련 믿음의 연단이로다. 영광을 받을 것이다. 주님을 뵌 일 없지만 마음으로 믿는 너희들 말로 다 표현 못하는 즐거움 받을 것이다. 옛 선지 말한 그 영광 주님이 받으시었고 우리도 받을 것이다. 너희가 받은 은혜를 끝까지 잘들 지켜라. 순결한 마음 가지고 뜨겁게 사랑하여라. 육체는 풀과 같은 것 시들어 없어지지만 주 말씀 영원하리라. 우리 성도들의 삶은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하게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에게 오는 고난도 우리에게 오는 시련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강건케 하여 주십니다. 우리의 인생이 풀과 같기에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여 하나님 자녀답게 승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믿음으로 살기로 다짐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을 믿는 믿음의 성도답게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 자녀대로 살아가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베드로 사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나그네 같은 인생길에서 주님을 의지하고 살도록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감동을 받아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습니다. 생명의 양식이 되고 믿음의 양식이 됨을 믿습니다. 어려움이 우리에게 올지라도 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지키심을 믿습니다. 주께서 함께 하심으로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바라보며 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날을 기다리는 성도답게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믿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믿습니다.